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네요. 수요일 아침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프로토 승부식 105회차 오늘의 프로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는 나름 좀 괜찮은 성적을 보였습니다. 괜찮고 최근에는 또 나름 계속 또 괜찮은 성적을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었고 계속해서 많은 관심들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105회차 어저께는 제가 주력으로 멤버십 보내드린 거, 요 세 폴더 보내드렸습니다. 세 폴더 주력으로 적중해드렸고요. 전주 KCC, KT, 핸승, 삼성화재, 한국전력, 핸승, 그 다음에 흥국생명, GS칼텍스 오바, 이렇게 5.2배. 제가 개별 투표 금액이 10,000원인데 지금 오프라인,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는 한도가 없기 때문에 제가 10,000원 구매했고요. 또 온라인으로도, 오프라인으로도 조금 제가 더 구매를 했습니다. 매치, 토토 매치를 했는데 이것도 다행스럽게 적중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저께는 또 농구 토토 매치하고 프로토 승부식 제가 구매한 것들은 다 그래도 적중이 됐고요. 어저께 거 한번 잠시 보시면은 전주 KCK 손품 홈승, 그 다음에 오바, 그 다음에 핸승까지 여기까지 완벽하게 맞았고요. 세 개 완벽하게, 그 다음에 삼성화재, 한국전력, 핸승, 언더, 그 다음에 흥국생명, GS칼텍스, 햄패, 오바, 그 다음에 뉴캐슬 본머스 홈승, 햄무. 요거까지 맞았으면 정말 퍼펙트하게 적중을 했었는데, 예상을 적중을 해드릴 수 있었는데, 생각보다 그 뉴캐슬의 <clears throat> 공격력이 올라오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홈승, 오버, 햄무 이렇게 맞춰드렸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괜찮은 어저께 경기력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 KBL 한 경기 한국가스 서울 SK, 또 코보 남자 여자 경기, 어저께 이렇게 남자 여자 경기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오늘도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그래서 OK금융 대 우리카드, 여자 경기는 IBK 기업 대 대전 KGC 경기, 그 다음에 이제 NBA 한 경기 클리브랜드 대 밀워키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 여자농구는 제가 프로토 승부식에서는 제일하고 매치 쪽에 한번 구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매치 쪽 구매 내용도 한번 기회가 된다면은 제가 한번 올려드릴 수 있도록 구매 내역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멤버십 관심 있는 분들은 멤버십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한국가스 대 서울 SK 2.28, 1.46. 서울 SK가 정배당인데 애매한 배당이 떴습니다. 1.46. 제가 1.5 정도만 넘었으면은 1.5 한 5, 6, 또 6 정도만 됐으면은 서울 SK 쪽에 좀 강력하게 제가 뭐 추천을 했을 건데 1.46이라는 애매한 배당이 뜨다 보니까 강력하게 추천하기도 좀 배당이 좀 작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홈패를 예상했는데 서울 SK가 직전 경기에서 한국가스에게 패하긴 했지만 그전에는 경기를 보시면은 서울 SK가 한국가스에게 상당히 강합니다. 직전 경기에서 홈에서 76대 81로 패한 경기가 있었고, 그 나머지 경기에서는 서울 SK가 한국가스에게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 또 특히 서울 SK가 한국가스 상대로는 뭐 다득점하는 경기를 펼치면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직전 경기 빼고는 점수가 좀 많이 나온 그런 경기들이었는데, 한국가스가 서울 SK를 이기기 위해서는 언더 쪽으로 점수를 몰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서울 SK의 그런 득점을 조금 저지시켜야지만이 한국가스가 이길 수 있는 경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최근 한국가스 같은 경우는 이제 2연패를 당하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원주DB에게 그 111점이라는 치욕적인 점수를 내주면서 패한 부분이 상당히 좀 뼈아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비가 완전히 무너진 것보다는 그날따라 원주DB의 그 3점 슛이 무시무시하게 터지는 그런 결과였기 때문에 한국가스 입장에서도 어쩔 수가 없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최근 5경기에서 서울 SK가 한 평균적으로 점수를 넣는 점이 또 서울 SK 한국가스에 대한 부담이 될 것 같고요. 평균적으로 뭐 서울 SK 같은 경우는 80점 이상을 계속해서 좀 득점을 하고 있고, 한국가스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뭐 85점 이상씩 실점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경기는 서울 SK 쪽에 좀 더 낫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한국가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대도 선수가 연승 달릴 때는 조금 팀 플레이 위주로 경기를 풀어나갔는데, 최근에 또 보면은 개인적인 플레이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가스 경기력은 믿을 수가 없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아직까지는 서울 SK는 또 3인방이죠. 최준용, 또 김선형, 자밀워니 선수가 어느 정도는 트랜지션의 공격을 하기 때문에 항상 기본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홈패 예상하고, 지금 의외로 지금 언오버 기준점이 168.5입니다. 168.5이기 때문에 두 팀 다 85점 이상씩 아니면은 90대 8, 90점 이상, 80점 사이 이 정도까지 나와야 되기 때문에 한 팀만이라도 이렇게 좀 컨디션이 삐끗하면은 좀 힘든 언오버 기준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한국가스 서울 SK 경기는 홈패 언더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수정사항이 좀 있네요.
네, 제가 확률을 안 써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확률이라는 얘기는 제가 생각하는 서울 SK가 승리가 예상되는 확률이 70%라는 얘기입니다. 한 번씩 여쭤보는 분이 있어가지고요. 승패에 대한 확률만 제가 이렇게 표시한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OK금융 대 우리카드죠. 지금 OK금융 같은 경우는 최근에 2승 1패, 5경기에서 3승 2패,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그리고 우리카드 입장에서는 용병이 없는 가운데서도 지금 4승 1패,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용병이 언제쯤 합류를 할 수 있을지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아가메지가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 일단은 OK금융 쪽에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OK금융에는 레오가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보면은 레오를 위한 그런 경기를 하고 있는 OK금융이고, 워낙 탄력적이다 보니까 체력적인 부담도 그만큼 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카드 입장에서는 OK금융의 레오처럼 라경복 선수가 최선을 다해서 팀을 이끌어가고 있고요. 또 거기에 이제 김지현이라는 선수가 용병의 그런 활약을 해주면서 아포짓 스트라이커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우리카드가 상대전적에서는 상당히 OK에게 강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2승 3패를 지금 OK금융이 하고 있는데, 최근에 3연패 우리카드가 3대1 승리 2번, 3대0 승리 1번. 그래서 우리카드가 OK에게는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도 OK가 결론적으로는 어떻게든지 3대1의 승리가 됐든 3대2의 승리가 됐든 승리를 할 가능성이 많아 보이고요. 지금 상대 전적에서 말해주듯이 우리카드도 OK에게는 또 만만한 그런 팀이기 때문에 한 세트 내지 두 세트 정도는 따낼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언어바 기준점이 182.5입니다. 182.5. 한 세트만 우리카드가 따낸다면은 무너지지만 않는 세트가 나온다면은 오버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경기 OK금융도 우리카드 경기는 홈승 오버 한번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IBK 기업 대 대전 KGC 경기. 지금 배당은 1.5조 2.07로 IBK 기업이 우세하게 나타냈고요. IBK는 직전 경기에서 도로공사에게 3대2로 패압한 그런 패배를 당했는데, 끈끈해지기는 굉장히 끈끈해졌습니다. 예전에 그런 팀하고는 그전 경기도 2대0을 치고 있다. 결국은 2대2까지 따라갔는데, 그만큼 IBK 기업은행의 그런 끈끈함 또 따라갈 수 있는 힘은 어느 정도는 갖고 있다 봐야 될 것 같고요. 대전 KGC 같은 경우는 그에 반해서 뭐 흥국생명에 3대1로 졌는데 뒷심이 너무 없습니다. 1세트 따내고도 내리 3세트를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대전 KGC 같은 경우 최근에 승리가 페퍼에게만 승리가 있는 그런 모습이고 3대2 승리도 있고 3대2 패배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소영 선수가 작년하고 다르게 조금 힘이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뭐 11점을 기록했고 엘리자베스 선수가 29점을 기록했지만 두 선수 의존하는 경기 좀 힘들 것 같고요. IBK 같이 이렇게 끈끈한 그런 모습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IBK 같은 경우는 뭐 김희진 선수가 지금 나오지 않는 힘든 상황에서도 육수영 선수, 표승주 선수, 또 김수지 선수, 거기에 또 산타나 선수가 최근 조금 뭐 살이 빠졌는지 몸이 좀 가벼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IBK의 그런 끈끈함이 좀 더 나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홈승 예상해 보고요. 언더오버 경기는 대전 KCC가 한 세트 정도 싸낸다면은 언더오버 기준점 183.5점 좀 넘지 않겠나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홈승 오버 뭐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경기 클리브랜드 대 밀워키 벅스의 그런 NBA 경기. 지금 배당은 해외 배당만 말씀드리겠습니다. 1.77, 2.10. 지금 클리브랜드가 정배당을 받아 있고요. 클리브랜드는 21승 11패, 6할 5푼 6리. 그다음 밀워키는 22승 8패, 7할 3푼 3리. 승리도 또 승률도 밀워키가 조금 나은 그런 모습이고요. 지금 상대 전적은 3승 2패로 클리브랜드가 좀 나은 모습입니다. 최근에 4승, 3승을 씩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지금 클리브랜드 홈 경기에서는 지금 4연승을 달리고 있고요. 상대팀의 그런 득점을 100점대로 막아내는 클리브랜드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밀워키 같은 경우는 지금 원정에서 지금 5승 1, 5승 2패, 5승 2패를 지금 거두고 있는데, 상대방에게 실점을 원정에서 그래도 여기도 100점대로 조금 승리할 때는 막아내는 그런 모습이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해외 배당 자체가 클리브랜드 1.77이라면은 국내 배당 한 1.6에서 7 사이에 움직일 것 같은데, 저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클리브랜드 홈승 예상하고, 그 다음에 두 팀 다 승리할 때 또 상대방을 100점대로 묶어내는 수비력을 갖고 있는 팀들이기 때문에 언더 쪽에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홈승 언더. 자, 이렇게 밀워키 클리브랜드 홈승 언더 예상하면서 4경기 예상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4경기 말씀드렸고요.
제가 이제 온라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 지금 승부식 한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후에 오프라인으로 구매를 해서 승부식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궂은 날씨입니다. 집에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나가시기 전에 꼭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